Do it 안드로이드 앱 프로그래밍 둘째 마당 1장의 세 번째 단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단락에서는 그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같이 알아봅니다. constraint layout은 우리말로 하면 제약 레이아웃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이 제약이라고 하는 게 어떤 뜻인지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시작 화면에서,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시작 화면에서 스타트 메뉴를 누르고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처음에 창을 띄우면 empty activity라고 하는 게 선택되어 있죠. 자, 기본 선택된 상태 그대로 두고 next. 자, 프로젝트의 이름 입력하는 게 있는데요. 자, 여기다가 자, sample constraint layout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package name이라고 하는 거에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샘플부터 다 들어가 있죠. 너무 길다 싶으면 자, 요거를 뭐 샘플자 정도는 빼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든 뭐 그냥 놔둬도 상관은 없고요. 어차피 우리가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finish라고 하는 버튼 눌러봅니다. 자, 그럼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지겠죠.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만들어지고 이 창이 이제 열리게 되면 이제 우리가 화면 레이아웃을 한번 구성해 볼 텐데요. 처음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화면 그리고 그 화면 안에 들어가 있는 최상위 레이아웃이 constraint layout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이전에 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거 안에다가 이제 우리 필요한 것들을 안에다 갖다 놓고 배치를 한번 해볼 텐데, 자, 배치라고 하는 게 버튼이라든가 text view, 글자가 보이는 text view라든가 이런 것들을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는 걸 이제 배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constraint layout을 이용해서 배치하는 방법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아래쪽에 자, 진행 바가 이제 다 없어지게 되면 요 프로젝트 창이 이제 정상적으로 보이는 형태가 되겠죠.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아래쪽에 지금 계속 메시지가 보이고 있죠. 자, 메시지가 보이는 게 이제 종료가 되면 그러면 여기에 우리 자, 탭으로 해서 자, activity main.xml이라고 하는 파일과 main activity.java라고 하는 파일 두 개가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왼쪽에는 이제 프로젝트 창이라고 하는 거 얘기를 했었고요. 자, 진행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죠. 자, 아래쪽에 있는 요 영역, 자, 요 영역은 화면에서 보이지 않도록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놓고요. 왼쪽이 이제 프로젝트 영역이 되고요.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두 개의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화면 레이아웃은 activity main.xml에서 구성을 하겠죠. 자동으로 만들어진 첫 화면에 화면 레이아웃이 된다. 자, 왼쪽에 이게 있으면 이 영역이 좀 작아 보이는 상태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요거를 눌러서 자, 이렇게 왼쪽 프로젝트 영역을 줄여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걸 눌러서 다시 보이게 하고 다시 요걸 누르면 다시 프로젝트 창, 프로젝트 영역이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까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왼쪽 아래에 component tree를 보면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게 최상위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걸 눌러보면, 자, 이렇게 선택해 보면 자, 가장 바깥 화면 전체가 constraint layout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Text view 일단 선택해서 보면 이렇게 보이죠? 자, 요거를 선택해서 일단 delete 키로 눌러봅니다. 자, 없어져 버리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위에 보면 자석 모양 있죠? 이 자석 모양을 이제 turn off 한번 누르면 자, 이렇게 금지 표시처럼 막혀버리게 됩니다. 금지 표시로 막아놓고 이제 왼쪽에서 버튼을 하나 갖다 놓습니다. 자, 버튼을 자, 화면에 요쯤에다가 하나 갖다 놓는데요. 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버튼의 상하 좌우에 점이 보이죠. 자, 이거를 이제 연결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연결점은 자, 우리가 요 각각을 다른 곳하고 연결할 수 있어요. 다른 곳이라고 하면 이 버튼을 자, 담고 있는 그릇이 뭐예요? 여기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화면 전체를 담고 있는 레이아웃이 되겠죠. 그 레이아웃의 벽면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버튼이 있으면 다른 버튼의 연결점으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위쪽을 자, 요 점을 왼쪽 먼저 할까요? 자, 왼쪽의 점을 요 선택을 해서 끌어다가 왼쪽 벽면으로 붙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왼쪽 자, 연결점이 자, 진한 파란색으로 바뀌어 있죠. 파란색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버튼이 왼쪽으로 해서 붙는 걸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연결점을 자, 상위 레이아웃, 다시 말하면 이 버튼을 담고 있는 레이아웃의 위쪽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버튼은 왼쪽과 위쪽에 딱 붙어 있는 형태가 돼요. 그러면 이 버튼의 위치가 결정이 됩니다. 아까는 전부 다 비어 있었기 때문에 버튼이 어디에 있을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하면 왼쪽과 위쪽을 붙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버튼이 있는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버튼을 자, 끌어당기면 자, 왼쪽과 위쪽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얼마나 띄울 건지를 얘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왼쪽이 68, 68 이렇게 보이고 있죠. 자, 그러면 그 위치만큼 자, 버튼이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이 연결선이라고 하는데요. 연결점과 자, 부모 레이아웃의 벽면 또는 다른 view와 연결해 놓는 거를 이제 연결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연결선을 만들어줘야 이 버튼이 위치할 곳을 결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버튼을 또 하나 갖다 놔보죠. 버튼을 하나 갖다 놓는데 이번엔 오른쪽쯤에 한번 갖다 놔볼게요. 그러면 이 버튼도 지금 연결점이 하나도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눈에는 그냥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얘가 있을 위치를 몰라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왼쪽 상단에 가서 딱 붙게 됩니다. 그냥 일단 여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자, 실제로 앱을 실행했을 때는 여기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왼쪽에 있는 자, 이 연결점을 자, 원래 추가했던 앞에 추가했던 이 버튼의 오른쪽 점에다 갖다 붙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버튼이 있는 위치에 오른쪽에 가서 붙는 거를 의미를 해요. 자, 그리고 위쪽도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이 버튼의 요쪽에 가서 붙는 게 딱 아니니까, 자, 요거를 끌어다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가이드선이 보이죠? 자, 왼쪽 버튼의 상단하고 똑같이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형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버튼 두 개가 나란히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결선을 만들어서 자, 위치를 잡아주는 거. 자, 이거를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해요. 자, 어떻게 붙이는지 대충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버튼을 하나 또 끌어다가 놓는데 이번에는 자, 여기다 갖다 놓고요. 왼쪽 연결점을 자, 부모 레이아웃에, 자, 부모 레이아웃은 이 버튼을 담고 있는 걸 부모 레이아웃이라고 부를게요. 그럼 부모 레이아웃의 왼쪽에 붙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연결점을 부모 레이아웃의 오른쪽에 붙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버튼이 자, 가운데 오게 됩니다. 양쪽을 부모 레이아웃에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유 공간에 양쪽으로 붙이면 그 가운데에 위치하게 된다. 그러면 세로는 어떻게 돼요? 세로도 마찬가지로 자, 위쪽과 아래쪽을 붙이면 위와 아래 이 붙인 공간 사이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버튼을 이번에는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자, 요쯤에 갖다 놓고요. 마찬가지로 왼쪽을 붙이고 오른쪽을 부모 레이아웃의 벽면을 붙인 다음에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연결점을 위에 있는 버튼의 아래쪽하고 붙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을 부모 레이아웃의 아래쪽 벽면과 붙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양쪽이 연결돼 있으니까 이 여유 공간에 또 가운데에 위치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형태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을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ID가 다 붙게 되죠. ID가 자, 버튼, 버튼 1, 버튼 3, 버튼 4로 자동으로 붙게 돼요. 이 ID는 우리가 자, 원하면 여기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ID는 항상 고유한 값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constraint layout이다라고 했고, 자, 필요하면 우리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거를 가이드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위쪽에 보면 요 아이콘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가이드라인이라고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거, vertical guideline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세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 가이드라인 선을 추가를 하고 이 버튼을 또 하나를 추가하게 되면 이 버튼의 연결점과 이 가이드라인을 붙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버튼을 여러 개 붙인 다음에 이 가이드라인에 맞추게 되면 정렬하는 것 같은 방법이 되겠죠. 그죠? 정렬하는 것처럼 이 효과가 나게 됩니다. 자, 이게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게 됩니다. 자, 위쪽에 있는 버튼은 자, 이렇게 붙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버튼, 즉 이것도 이제 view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view와의 관계로 만들어지는 거다. 그죠? 그 관계는 연결점을 서로 연결을 해서 연결선으로 관계를 규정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위에 우리 이 자석 모양을 막아놨었는데요. 자석 모양을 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가 직접 연결선을 다 만들어줬었죠. 근데 그거를 이렇게 갖다 놨을 때, 자, 자동으로 연결선을 만들어줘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거 갖다 놓을 때 가이드선이 이렇게 보이죠? 가이드선이 딱 보이면 거기에 맞추면, 자, 우리가 필요한 연결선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게 이 자석 모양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얘가 힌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운데 가이드선, 그 다음에 뭐죠? 뭐 왼쪽에 붙인다거나 이렇게 할 때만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어쨌든 좀 편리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레이아웃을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아래쪽에 텍스트라고 하는 탭을 눌러보면 원본 XML이 보여요. 요거를 XML 코드라고 부르는데요. 화면 레이아웃을 자, 디자인 탭에서 보면 눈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런 코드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드를 자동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 근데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가장 최상위 레이아웃은 이렇게 태그로 구성이 되고요. 가장 최상위 레이아웃에는 XML NS 땡땡 안드로이드, XML NS 땡땡 app 같은 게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view에는 layout width와 layout height가 기본 속성이라고 그랬죠. 자, 그리고 이 버튼 안에 보면 ID 속성, layout width, layout height라고 하는 속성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라고 하는 거, 자, 글자 표시하기 위한 그런 속성이죠. 그래서 어쨌든 자, 이런 속성들이 들어가 있는데 왼쪽에 보면 안드로이드 땡땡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거는 안드로이드 기본 API에서 제공하는 속성이라고 하는 의미고요. app 땡땡은 요건 좀 바뀔 수는 있지만 어쨌든 요거는 자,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만들었을 때 외부 라이브러리를 추가한 그 기능에 들어가 있는 속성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굳이 뭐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앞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속성은 다 안드로이드 기본 API에서 제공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땡땡이라고 붙어 있는 거를 생각 안 하고 보시면 ID 속성, layout width 속성, layout height 속성 이렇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죠. 그리고 ID 속성은 우리가 디자인 탭에서 보면 자, 이렇게만 보이지만 실제 코드, XML 코드에서는 at plus id slash까지 붙여준다라고 하는 거 잘 구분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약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 같이 봤습니다. 우리가 레이아웃은 이거 외에도 linear layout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그 여러 가지를 우리가 또 하나씩 하나씩 볼 겁니다. 그래서 그 레이아웃을 연습을 하면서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제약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